대장님, 타소니스에서 가져온 부관을 실험실에 갖다 놓았습니다. 전원도 넣었고요.
자, 고철 아가씨. 뭘 기억하고 있는지 알려주겠어.
사용자 확인. 제임스 레이너. 마사라 행성의 전직 보안관. 테러 집단 코랄의 후예 합류. 상태. 범죄자.
아, 내 얘기는 됐어. 그 인공두뇌 속에 또 뭐가 들었나?
사용자 상태. 범죄자. 접근이 거부되었습니다.
아, 튕기신다. 좋아, 두고 보자고.
열차를 털었다고요. 해적의 자질이 보이는군요, 레이너 씨. <laughs>
매일 밤 저는 시청자 여러분께 가장 중립적인 태도로 소식을 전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논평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맹스크 황제와 반역자 짐 레이너가 다를 게 뭐냐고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맹스크 황제 또한 젊은 시절에 정부를 상대로 반란을 일으켰고 폭력과 파괴를 통해 권력을 얻었었다고 합니다. 짐 레이너도 비슷한 행동을 하는 것뿐인데 잘못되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맹스크 황제가 혁명을 시작했을 때 인류는 지금 같은 위기에 처해 있지 않았죠. 제임스 레이너는 우리가 두 외계인 종족과 전쟁을 벌이는 마당에 혁명이라는 걸 벌이고 있습니다. 제임스 레이너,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인류가 외계인에 맞서 생존의 투쟁을 벌이는 이때 사소한 불만은 잠시 접어두고 협조하는 게 옳지 않을까요?
논설위원 나셨군. 열차를 털어보니 옛날 생각나나?
나고 말고. 우리 그때 제일 고속열차를 한 열 번은 털었을걸. <laughs> 에, 그땐 털고 또 털어도 멈출 수가 없더라고.
한 번은 중간에 기동 경비대 놈들이 따라붙는 바람에 죽을 뻔했지.
아무리 그래도 자네가 시체매를 몰면 따라올 자가 없었지. 쫓는 놈들이 많을수록 더 재미있었잖아. 그러던 자네가 보안관이 되었다니 진짜 별일이야.
그래 그래. 열차 간 거 옛날 생각 났겠구만. 두두두두두 빵빵. 코브라 작업은 잘 돼가고 있네.
짐, 말해줘요. 타소니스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거기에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렇게 괴로워하는 거죠?
타소니스. 거기서부터 모든 게 잘못됐어. 맹스크가 연합의 사이오닉 방출기를 훔쳐 타소니스에 설치했지. 그걸로 저그를 유인하려고 말이오. 하, 우리의 혁명도 그날 시작됐어. 맹스크가 정의라는 이름으로 행성 전체를 말살한 바로 그날 말이오.
세상에, 수십억의 무고한 시민들을 정말 너무 끔찍해요. 당신이 그를 증오하는 이유를 알겠어요.
대장님, 연구 콘솔을 한번 살펴보시죠. 멋진 기술들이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
탈취한 부관을 해킹할 만한 암호 전문가를 수소문해봤지만 마땅한 사람이 없습니다.
망자의 항구에 있는 올란 대령이라면 가능할 거야. 그러고 보니 거기 간 지도 꽤 오래됐군. 아, 맞아. 지난번에 갔을 때 자네 거기서 결혼했잖아.
또 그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그 카드 게임 우승 상품이 뭔지 몰랐다고.
야, 이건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부부 재상봉이 펼쳐지겠군.
아... 타소니스에서 회수한 부관의 접근 코드를 알아내야 합니다. 마침 오랫동안 우리와 거래한 용병 올란 대령이 연합코드 해독 전문가입니다. 정보가 맞는다면 그는 용병 소굴인 망자의 항구에 아직 있을 겁니다. 신뢰하기 어려운 자이긴 하나 암호 해독에는 일인자입니다. 망자의 항구라. 이런 용병 소굴에 계속 머무르는 건 위험합니다. 올란 대령의 부관 암호 해독 작업이 늦는군요.
그러게, 왠지 느낌이 안 좋은데.
신호 수신 중.
레이너, 올란이 네 부관을 해독하긴 했는데 그걸 자치령에 팔아먹으려나 봐. 안에 뭔가 재밌는 게 들었나 보지? 나더러 자치령 놈들이 올 때까지 널 막아달라더라고.
고맙군, 미라. 그런데 왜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왜냐하면 난 올란보다 너랑 맷이 더 좋거든. 올란이 부른 보수를 주면 그놈은 버리고 널 도와줄게. 보수는 광물로 받기로 했으니까 똑같은 조건으로 해주지.
기꺼이 그러지, 미라.
너무 오래 끌지는 마. 올란이 물건을 가지고 먼저 나타나면 그쪽을 도와줘야 하니까. 아, 그리고 저기 맷한테 안부 좀 전해줘. 왜 전화 안 하는지 물어봐주고.
이곳엔 광물이 얼마 없습니다. 올란보다 먼저 미라를 고용하려면 고철을 잘 찾아서 회수해야겠는데요. 미라가 올란 편을 들까요?
미라 한은 용병이야. 돈을 많이 주는 쪽에 붙지.
에이, 깜짝이야.
자, 제군들, 미라 한이 기다린다. 어서 일 시작해. 부관을 되찾아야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맡겨만 주시지.
해적들이 수년 동안 여기서 함선을 분해했습니다. 그러니 미라에게 줄 고철은 꽤 쉽게 모을 수 있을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하면 된다. 아! 좋습니다. 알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절 뭘로 보십니까? 알았다, 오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실시. 예, 대장. 자, 다들 들었지? 감 잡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신호 수신 중.
너와 맷을 위해서 조그만 선물을 하나 남겨뒀어. 지난번에 못 줘서 말이지.
와, 지미, 저거 시체매 아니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봤어, 타이커스. 저걸로 기지 주변에 지뢰를 깔아놓으면 올란도 함부로 못 들어올 거야.
말씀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뚫어버리죠.
부속 건물 완성.
그, 그 정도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부속 건물.
좋아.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좋아, 다 덤벼.
건설로봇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응?
출동.
계획 있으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뚫어버리죠.
저 폐기물 처리 장치에서 쓸만한 게 계속 배출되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확인해봐야겠습니다.
거친 사나이. 좋아, 다 덤벼. 문제 없습니다. 저 길이 나를 부르는
뭔 일 있어요? 아이씨고.
뭐랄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뭐 있는데요?
뚫어버리죠. 그, 그 정도쯤. 아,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문제 없습니다. 난 거친 사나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갑니다. 흐, 그 정도쯤. 다 덤벼. 문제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뚫어버리죠. 나는 거친 사나이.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뚫어버리죠. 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갑니다. 난 거친 사나이. 그 정도쯤. 예. 문제 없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저 길이 나를 부르는. 우와, 다 덤벼. 뚫어버리죠. 흐, 그 정도쯤. 문제 없습니다. 아, 갑니다. 저 길이 나를 부르는. 거친 사나이. 덤벼. 뚫어버리죠. 문제 없습니다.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예. 좀 도와주시죠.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어, 좀 도와주시죠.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뚫어버리죠. 나는 거친 사나이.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흐, 그 정도쯤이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아, 다 덤벼. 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좋아, 다 덤벼. 문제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뚫어버리죠. 문제 없습니다. 거친 사나이. 네, 갑니다. 좋아, 다 덤벼. 저 길이 나를 부르는. 흐, 그 정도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나는 거친 사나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갑니다. 뚫어버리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흐, 그 정도쯤이야. 나는 거친 사나이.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뚫어버리죠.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흐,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나는 거친 사나이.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뭘 할까요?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갑니다. 나는 거친 사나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허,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뚫어버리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는 거친 사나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좋아, 미라. 바가지 요금인 줄은 알지만 널 고용하겠어.
우린 이제 네 거야, 짐. 너랑 맷이랑 한편이 돼서 정말 기뻐.
이런 교활한 것. 미라, 이중계약이라 해대는 배신자에게 어떤 최후가 기다리는지 보여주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렇게 하죠.
좀 도와주시죠.
당연하죠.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조그만 선물을 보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잘못되었습니다.
알았어, 알았다고. 아고, 그 망할 부관을 가지고 가버려.
올란, 너 같은 쓰레기를 우주에 그냥 내버려둘 순 없지. 뭐 앞으로 같이 일할 수 없다는 건 아쉽지만 말이야. 아, 미라, 부탁 하나만 하지. 이놈 좀 맡아줘.
<laughs> 걱정 마, 레이너. 이 쓰레기가 다시는 네 근처에 얼쩡거리지 못하게 할게. 그것도 공짜로 말이야.